우리는
진짜 중국어! 저는 성구현!
저는 진준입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짜요.
좋아요, 구독.
자, 여러분 열공하고 계시죠? 네, 성구현의 중급 스타트입니다. 아, 댓글과 좋아요가 많이 주, 적습니다. 적어요. 네, 많이 남겨주시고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들려야 됩니다. 재생목록 다녀오시고요. 음, 你一会儿离开办公室的时候打个电话。你一会儿离开办公室的时候打个电话，打电话。嗯，每天认真复习是一个很好的学习习惯。每天认真复习是一个很好的学习习惯. 이렇게 들려야 됩니다. 자, 오늘은요, 어떻게 보면 뭔가 시사적인 문제입니다. 아, 요새 우리를 너무 괴롭히는 우마이, 이게 바로 초미세먼지입니다. 역시 글자도 참 아주 그냥 <laughs> 힘들게 생겼습니다. 그죠? 우마이. 어, 교통체증을 중국어로 交通拥堵. 보통 차가 막히다 堵车, 그 堵가 이제 막히다예요. 马桶堵了, 변기가 막혔다 할 때 그 堵를 쓰죠. 交通拥堵로, 交通拥堵, 이게 바로 이제 교통체증입니다. 交通拥堵和 和가 뭐뭐와죠. 뭐 같은 말로 우리가 이제 얼마 전에 촬영을 했지만 跟도 있습니다. 보통 나열을 할 때는 근데 跟보다는 和가 좋습니다. 交通拥堵和雾霾问题是两大问题. 왜 교통체증이랑 미세먼지 문제는 정말 이 대 문제 중에 하나다. 이 대 문제, 큰 문제 중에 하나다. 两大问题 이렇게 말합니다. 음, 그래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交通拥堵和雾霾问题是两大问题. 이렇게 더 빨리 시작. 交通拥堵和雾霾问题是两大问题. 외국 사람이 한국말로 뭐 교통체증 이러면 어때요? 체증이란 말이 어려운 말이잖아요. 음, 외우세요. 交通拥堵和雾霾问题是两大问题. 제가 유학할 때는 이제 雾霾란 말은 없었어요. 그래서 沙尘暴, 봄에 황사, 沙尘暴 이게 좀 이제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말이 없어졌어요. 미세먼지가 덮어버렸죠. 네, 그죠? 네, 한 번 더 시작. 交通拥堵和雾霾问题是两大问题. 이렇게. 好, 좋습니다. 복습 많이 부탁드립니다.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晚安，再见。